역대상 9장 말씀. 예. 그래서 예루살렘에 정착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 또 성전의 문지기, 회막 문지기 이런 사람들을 이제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역대상의 이러한 족보들의 초점은 이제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여러 지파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장 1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며, 기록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 중에 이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은 이제 성전에 허드렛 일을 하고 도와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원래는 이제 유대 사람은 아닌데 이렇게 이방 족속으로서 이스라엘의 종으로 살다가 성전에서 이제 계속 봉사하는 이방 족속으로서 성전 일을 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지파 중에는 이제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 자손과 므낫세 자손이 이제 다수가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포로 가운데서 귀환하여 예루살렘에 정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돋보이는 그런 장면 중에 하나는 이제 성전을 맡은 자라는 표현이 9장 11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이러면 우리가 조금은 이렇게 경시하는 경향인데 결코 이제 그러하지 않고 제사장 중에서 이런 일을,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제사장 중에서 이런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 세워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1760명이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 이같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성전 맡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막 문지기라는 용어가 나타납니다. 21절에 보니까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서도 또 이제 성소, 지성소, 성소 출입하는 이곳에 또 이제 회막 문지기가 배치가 되어져서 출입을 아무나 하지 못하고 이방인을 출입하지 못하게 하고, 거룩한 곳을 함부로 출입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지기의 우두머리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다. 그래서 성전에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제사장이 나오고 레위 사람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성전에 하는 일을 보면 어떤 사람은 이제 그릇이라든가 이런 기구들을, 성전 기구들을 이렇게 가져왔다가 또 창고에 넣었다가 가져왔다가 이런 일을 이제 행사 때마다 담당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이제 음식을 담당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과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그래서 이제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 만드는 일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고, 또 어떤 사람은 진설하는 떡을 안식일마다 준비하는 자가 있었고, 또 이제 찬송하는 자가 있어서, 그래서 찬송하는 자는 레위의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다. 찬양을 하나님의 그 성소에서 찬양하는, 성전에서 찬양하는 그 일을 담당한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성전 일을 감당하고 회막 문지기를 감당하고 성전 맡은 일을 감당하고, 그래서 이제 성전에 문지기도 나와 있으며, 그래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을 비롯하여 레위 사람들이 이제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이제 신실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 제사장을 중심으로 그래서 레위 사람들을 중심으로 느디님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무너졌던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무너졌던 여호와의 성전을 회복하고 하는 이제 이 일을 감당하고 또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하나님 나라에는 이제 이와 같이 다양한 직분이 있습니다. 다양한 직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맡은 바 그 일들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빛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또 사명을 주시고 나에게 또 교회의 직책을 주시고 또 이런 일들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름다운 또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